리다이린 3명? 뭐 패치 이거 상향 받은 거 아니야?
잘 없었는데 또 갑자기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뭔가를 배운다는 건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어? 싸운다. 아니. 안녕? <laughs> 미안해. 아이, 근데 어쩔 수 없잖아.
마음껏 날 뛰어볼까?
너무 죽이기 편하게 생겨가지고. 안 그래? 야, 눈앞에 딸피가 있는데 그거 보고 넘어갈 순 없잖아.
그치, 그거는 어쩔 수 없지.
그게 티밍
뒤져야지.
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
아니야, 그게? 뭔지 궁금해.
있다, 앞에.
야, 잠깐만.
급지구역으로 도망가려고 그러는데? 아니, 우리 빠져나가야 되지 않나, 이거? 아, 잡을 거야? 그래.
볼까?
아, 이 새끼.
저 오토바이 터진다? 오케이, 피했다.
찾았네?
이속감소 먹었어.
시작할까?
스킬 트리를 좀 바꿨거든. 훨씬 나은 것 같다.
볼까?
오케이. 나가자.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저 나간 다음에 죽은 다음 파밍해도 돼. 저거 몇 초 안 되거든.
재미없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네, 쟤 30초네, 씨발.
어디 간 거야?
아이, 됐다.
그냥 버려.
가자.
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한 볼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좀 많이 먼데.
이런, 이미
야, 야, 얘네 피 없어.
오케이, 갈게, 갈게.
죽였어, 누구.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찾았네?
내가 리다린 볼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와, 근데, 와, 나 리다이딘 패다가 피가 없다.
찾았네? 빨리! 처음 한 번보다
안 뺀다?
리다린 잡았어.
두 번째가 더 쉽지.
오케이.
어딨냐? 아래?
여기,
무슨 일이든 말이야. 시작할까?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오, 개아파. 우와!
재미없는 걸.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러면 이기지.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
실패, 벽궁. 현우야.
내가 다 죽일 거지만.
됐다. 아, 스킬 트리 바꾸니까 훨씬 낫네.
생존자가
죽어, 임마.
아, 됐다.
사망했습니다.
와, 뒤집어했다.
아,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누구냐? 야, 아까 걔네다. 어? 살았네, 코리안 나나야 시키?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쟤 아까 우리가 죽인 애 살았어.
자,
그래?
살렸나봐, 들어가가지고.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빠져나가자, 근데. 우리도 슬슬 뭐, 연못 가야지, 뭐.
다 어디로 갔대?
야, 위에 이클라인 있다.
이거
오케이, 내가 매그넘 쳤어.
엄청 아플 거야.
그거 맞으면 안 돼. 그거 맞으면 엄청 아파.
재밌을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야, 그거 오토바이 터진 거 맞으면 안 돼.
아니, 위클라인한테 죽었어.
가만있어. 아니, 왜 움직여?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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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 어디 갔어, 쟤네?
못 찾았다, 못 찾았다, 못 찾았다, 못 찾았다. 와, 살렸다, 이걸.
쟤네 어디로 가버렸을까?
와, 쟤네가, 어?
근데 번화가밖에 안 남았어. 1분 30초. 피부터 치워라.
어, 피 채우고 있어.
나 피 채울 거 없어, 근데. 아, 있구나.
아래쪽에서 올라가면 되지, 뭐. 더 줘? 피 채우고?
텔포 타고 올라가. 아, 텔포 타기도 힘드네. 번화가로 올라가는데 돌아가서 올라갈까? 돌아가서 올라가자, 번화가.
아, 돌아가서 올라가.
와, 이걸 살렸네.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와, 씨, 쟤네 그걸 못 찾네. 됐어, 나 궁 찼어. 너 궁 언제 차냐?
40초야, 나는 궁.
그래?
평타 위주라. 어쩔 수 없어.
상자 열면 알지? 걸리는 거? 근데 지금 다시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응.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궁 10초 남았어. 20초 남았어.
어? 위클라인 잡혔다.
괜찮아? 쟤네 피 없을라나?
모르겠어.
아, 아래 있다.
보인다. 킬 빼라, 킬 빼라, 얘들아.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찾았어!
와, 이거 진짜 미치겠세네, 돼지 새끼 저거. 다 뺄 수 있거든?
못 뺄 것 같은데?
아니야, 뺄 수 있어. 나 뺐어. 와, 내가 상대가 안 되는데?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와, 피템이 없다, 나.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튀어, 튀어, 튀어. 숨어 있어봐. 나 돌아서 다시 갈게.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아, 피 많이 채웠네, 얘네도. 아,
뭔 피템이 저렇게 많지?
조졌다, 이거. 아.
빨리 간다! 놀랐지?
됐어. 따돌렸어. 너 가서 피 채워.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숨어서 피 채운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그쵸.
내가
하, 피템이
되게
지친 게
없어가지고.
긴장감 넘치는데?
아니라고.
야, 근데 못 이겨, 전투로. 존나 세. 내가 쟤 진입할 때 그거를, 나도 매그니스 할 만한데, 쇼가 너무 세.
매그니스는 할만하거든? 내가 쇼를 볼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녹여버려.
바꿔보자. 얘 딴 데로 갔네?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어차피 저쪽 보라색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피템 없나? 아, 미치겠네. 피템 하나도 없는데, 지금. 다 스탯템인데.
일로 와봐. 아, 여기 하나 있다. 자, 아껴 먹어라.
오케이, thank you. 아, 마지막, 인생 마지막 감자튀김이네.
어. <laughs> 깜짝이야.
사회에서 먹는 마지막 감자튀김. <laughs> 조졌네, 이거. 뒤에서 발소리 난다. 여기 숨어있을까?
어.
시작해. 들어볼까?
아, 존나 빠르네.
됐다. 됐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이거 잡을 수 있어.
죽어!
나이스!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안에 들어가. 얘 죽여, 어떻게. 얘 죽여, 어떻게.
아니야, 아니야. 죽여, 죽여. 또 살릴 수 있어. 또 살릴 수 있어.
온다, 온다.
시작해.
어차피 얘 아까 전에 밖에 있어가지고 우리보다 시간 훨씬 낮을 거야.
시작해.
됐다, 됐다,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이거. 와.
어,
이거 오토바이 터지는 거 조심해. 오토바이 터지는 거 엄청 아프다, 저거. 안으로 들어가야 돼. 우리도 어차피 상관없어.
제 안으로 들어가야 돼.
됐다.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
됐다. 맞췄다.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쟤 8초야. 우리 25초야.
보안 손수 완전히 임시 안전지대가 1분 후
됐다.
안녕.
임시 안전지대가
와.
있다니까.
해제됩니다.
진짜 어렵게 이겼다.
서둘러주세요.
와.
와, 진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뭐야?
야, 전략으로 이겼다, 전략으로, 진짜.
한참 재미있었던 참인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야, 너 어그로 끈 거 내가 풀어주고,
그치? 한 번 더 하자.
그지.
나 어그로 끌린 거 네가 풀어주고.